소개할게. 이쪽은 내 남자친구 지석이야.
아이고 반갑다. 말로만 들었었는데 너가 예지 남자친구구나.
누구 보고 반말이야? 당신 딸이 뻥치고 있었네. 내가 무슨 내 여자친구야?
오빠 그게 무슨 뜻이야?
회장님이라더니 쓰레기 줍는 청소부잖아. 이런 거지 같은 집안이랑 엮일 줄 알았으면 시간 낭비 안 했어.
속물의 진짜 얼굴이 드러나는 순간.
엄마 왜 이래? 회장님 맞으면서 청소부 행세는 왜 해? 딸 시집 못 보내려고?
딸아 지금은 몰라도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됐어. 엄마 고집 그만 부려. 난 가볼게.
시간이 흘러서 새 남자친구를 소개하는 날.
이쪽은 내 남자친구 영웅이야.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우리 엄마야. 길 청소하는데 한 달에 삼십만 원 벌어.
어머니가 청소부라고 왜 말 안 했어?
너도 그 인간 쓰레기 지석이랑 똑같아. 꺼져버려. 엄마 요즘 남자들 다 쓰레기 같지 않아?
저 청년은 괜찮아 보이는데.
평소엔 괜찮다가 엄마가 청소부란 걸 알자마자 돌변했어. 다 똑같은 속물들이야.
뒤에서 험담하네?
뭐야, 왜 돌아왔어?
안 갔어. 차에 돈 가지러 갔지. 어머님 이거 받으세요.
아니 이게 뭐야?
아버지 일찍 돌아가셔서 예지 혼자 키웠다면서요. 이 나이에 고생하시다니 자식 도리가 아니죠.
진실된 마음에 놀라는 어머니.
잠깐만 할 말이 있어.
아니에요. 어머니가 거리에서 일하는데 예지는 사치 생활하고 감사할 줄 모르잖아요. 야, 넌 체면이 친어머니보다 중요해? 혼자서 키워 대학까지 보냈는데 이렇게 고생시켜? 너한테 정말 실망이야.
사실은 말이다 영웅아.
아무 말 마세요. 결혼하면 친어머니처럼 모실게요.
우리 엄마 더럽고 냄새나는 시골 촌뜨기인데 괜찮아.
농촌이 어때서? 성실하고 선하시잖아. 허세 부리는 속물보다 백배 낫지.
세상의 가치를 다르게 보는 청년의 진심.
사실 나는 청소부가 아니고 회장이야.
어머님 청소부 아니셨어요? 딸을 위해 시험하신 거죠?
좋은 사람이구나. 딸아 넌 정말 사람 잘 만났어.
겉모습보다 진심을 택한 남자의 선택에 감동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